논란이 있었어요. 거기 덴마크잖아요.
네.
덴마크가 그래도 북유럽에서 가장 물가가 살벌하다고 알려져 있는 나라인데 우리가 다 이유는 다 이해를 했잖아요. 그냥 무조건 비싸다고 문제적으로만 얘기하진 않았잖아요. 소득 수준 높고 인건비에 대해서 차이가 있고 이런 디테일들을 우리가 봤잖아.
대신 뭐 마트는 싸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합리적으로 우리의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논란. 제육볶음 지금 육만 원. 맞죠? 여기 한식당 왔거든요.
거짓말하지 마.
비빔밥 육만 원. 한 사람당 육만 원. 와.
그럼 진짜 육만 원. 아이, 거짓말하지 마.
메인이니까. 와.
거짓말하지 마. 삼백 불이라고요? 우리 아까 먹은 것보다 비싸네.
반찬을 만약에 안 시키면은 한 이만 원을 깎아주시네. 와. 소불고기 칠만 원이야 인당. 김치찌개 육만 원, 제육볶, 제육볶음 육만 원. 충격이다. 물가가 어떻게 된 거야?
가자. 한식이 그만큼 고급화가 된 겁니다. 물가가 비싼 게 아니라 한식은 비싼 음식이 된 거예요.
여기 오기 전에 제육 먹었는데 우리 동네 종로니까 광화문 좀 비싼 데서 먹었단 말이야. 만 원이었어.
어...
되게 비싸다고 생각했어. 육만 원이야.
금전 필터링이 이렇게 <laughs>
자제하게 돼. 미국은 무리, 무리를 하잖아. 미국은 뭐 제육 삼만 원이니까 괜찮잖아. 이거 육만 원이야. 오, 빡세다.
많이 나올라나? 아니, 그만큼 이게 기술력인가?
아, 미국은 양도 많은 거 알죠?
아, 아, 여기 마, 확실히 많지.
비싼 만큼 엄청 많이 주잖아. 이십 대 때 못 오겠다 여기.
이십 대 때 못 오지. 이십 대 때 육만 원, 십이만 원. 그냥 거기서 불고기만 먹는데 십이만 원?
나 이십 대 때는 유럽 여행 갔을 때 물론 십 년 넘긴 했지만 하루 육만 원 썼어요. 관광지까지 다 해서.
왜? 제육볶음 먹었어?
안 먹었지. 한식 비싸도 못 먹었지 그때.
사실 체감이 잘 안 가. 가격은 저렇게 써있지만 진짜 체감이 안 간다. 근데 뭐 여기 물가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나도 모르던 논란인데 갑자기 지금 영상이 올라간 상황을 네가 먼저 지금 예측하고, 아직 우리는 <laughs> 코펜하겐에 덴마크에 있지만 네가 그 논란을 예측하고, 어 근데 맞출 수 있어. 네가 그럴 수 있어.
어. 제육볶음이 육만 원인 게 말이 되냐.
그 논란을 너가 어떻게 먼저 올릴, <laughs> 올렸어? 노스트라다무스처럼.
제육볶음이 육만 원.
그러면 둘이 먹으면 십이만 원이라고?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냐. 요거 우리가 직접
왜 그걸 직접 먹어야 되는데? 그냥 보고 그냥 어 그렇구나 비싸다 하고 가면 안 돼?
어 비싸다 그렇구나 라고 하고 끝내버리면은 야 이거 보세요, 제육볶음 육만 원이 미친 나라입니다 하고 이제 이 나라에 대한 예의도 아니기도 하고.
어. 괜찮으려면 어떠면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뭐가 있을까 봐.
일단 여기 뭐 소득 수준 뭐 그런 걸 감안해서라도 제일 비싼 햄버거 단품이 이만 원이거든요. 그거 감안해도 제육볶음이 육만 원입니다. 여기가 이제 한식이 이제 귀하다, 유니크하다라는 걸 좀 플러스를 더해도 되는 거고.
근데 여기는 인건비에 대해서 엄청나게, 그러니까 가치가 우리나라랑 매겨지는 게 좀 다른 나라잖아요.
어, 한국은 그냥 인건비를 그냥 개 노동자 그냥 취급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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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은 한국 한국은 한국의 기준이 있는데,
노예다. 대한민국 알바는 기계다, 그냥 기계. 여기는 인권이 존중받는 나라지만 대한민국 그냥 노동권이 그냥 없다.
아니 아니 그 많이 높은 거지 여기는. 모종의 이유로 높다. 국부가 많다든지.
지금 국, 국가가 지금 돈이 없다. 빚이 많아지고 있다.
인구가 오백만 명밖에 안 되니까.
노벨 과학상 하나 안 나오는 주변에 있는 나라는 노벨 과학자 그쪽이 많은데 우리는 이제 이민 가고 싶다?
아니야. <laughs> 내 예상, 한국 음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야 많이.
어, 그럴 수 있죠. 충분히 이유가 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능력이구나.
되게 실력이 좋은 한식을 맛있게 구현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적은데 정말 희귀한 누군가가 요리를 하니까 이렇게 높아진 거다, 이렇게 난 생각을 하, 하죠.
근데 뭐 사실 그럴 수 있어요. 그 먹을 만한 가치가 있으면 사실 뭐라고 할 건 아니에요.
진작에 뭐 시장 논리에 의해서 망했겠죠.
아, 막 한 끼에 뭐 사십만 원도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한식당을 찾았을 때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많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는.
맞아, 맞아, 맞아.
아, 되게 좋다. 네 형.
원래 진짜 좋아요.
오, 먹고 싶은 거 다 시키자. 제육볶음 삼백. 아니요, 다 시켜. 김치찌개, 육개장, 제육 다 시켜요.
아, 예, 예, 예.
다 시켜. 그래봤자 구백 원밖에 안 해. 소주 얼마냐? 와, 뉴욕이네. 뉴욕 가격이네. 삼만 원 정도 하는 거네. 카스 만 원. 카스 하나 더 하자. 김치가 에피타이저. 김치 만 원이에요. 저희 주문 가능할까요? 이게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메인으로 하는 거랑 싱글은 뭐?
싱글 디시로요.
반찬은 그러면 안 나오나요?
반찬 포함돼 있어요.
아, 그러면 삼백이 아니고 백팔십인 거예요?
네.
어, 삼백은 뭐예요?
삼백은 전식이 포함된 거.
아, 이게 코스처럼 다 포함된 거.
네네.
그럼 세 개 시키자. 그럼 일단 제육 하나랑 육개장 하나 하고 추가로 또 다 시킬게요.
지금 시켜주셔야 네, 네, 네네.
아, 지금 다 해야 돼요? 하나씩 주세요. 김치찌개, 육개장, 제육볶음 이렇게 할게요. 아, 이게 삼백, 삼백짜리는 이게 다 포함.
전식이네.
그러니까 완전 풀코스.
아,
완전 한 정식처럼 나오는.
그래, 육만 원 말이 안 됐습니다. 오길 잘했네. 확인을 잘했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맞춤잔이다. 뉴욕이네, 뉴욕. 아, 우리 앞으로 십일 일 남았어요. 덴마크 식당도 마찬가지고 둘이서 한 십만 원 돈 쓰는 거는 보통 평균인 것 같아요. 밖에서 메뉴판만 봤으면 충분히 그 오해할 만했네.
어, 그렇지, 그렇지.
백팔십이면 우리 아까 먹은 거보다 싼 거야. 덴마크 요리보다 싼 거야. 하나에 이백 정도 했잖아요. 이십삼 년 된 식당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 덴마크 음식이 좀 맛없다기보다는 <laughs> 에?
네. 소금, 소금.
소금.
어렵더라고요 아직은.
근데 그거를 한참 먹어봐야 그 맛을 알아요.
예.
오픈 샌드위치 있잖아요.
오픈 샌드위치는 괜찮았어요.
어,
저기 가봤는데 거기에 연어 뭐가 있더라고요. 그거 맛있더라고요. 한식이 제일, 제일 맛있다.
오,
항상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제육볶음인가요?
네.
오, 야, 냄새 좋다. 부침개, 오이, 김치.
예. 음. 아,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좀 덜 매울 줄 알았는데 이게 일 인분, 우리 일 인분 시켰죠?
일분, 일분, 일분.
어, 일 인분 많은 거 아니에요?
많아.
보통 한국에서 일 인분 먹을 때 이거 절반 나오잖아요. 그럼 결코 비싼 게 아닌데요? 이거 사실 밥 있으면 우리 둘이서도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김치찌개 라면이고요.
아, 고맙습니다.
되게 여행 초보처럼 보이겠다. 하루 만에 한식.
우리 이런 적 처음이죠, 지금까지. 우리 여행 진짜 많이, 음, 우린 심지어 컵라면도 먹은 적이 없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진짜. 아, 맞아요. 아, 압도적으로 채워지죠.
아,
그래서 애초에 한국 분들이 하시니까.
진짜 이걸 마- 맛으로는 반박할 수 없는 뭐 하나 십 년 이상 한 사람들은 무조건 맛있거나 잘하거나 훌륭하거나 이 범주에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형 십 몇 년 했어요? 십육 년 했나? 나 형 진짜 잘한다고 생각하거든.
아, 제가 진짜 확실히 그런 말을 많이 들어요. 그 음, 밤에 진짜 잘한다고. 완전, 에?
편집을 형 편집 밤에 하자.
네, 아, 기가 막힌다고 하더라고요.
넣었다 뺐다 하는 거 그 중요한 클립들 뭘 살릴지 뭘 죽일지.
음, 아, 손가락이 아파. <laughs> 진짜 편집하면 손가락 아파.
맞네. 여행 다니는 아저씨.
네, 안녕하세요.
아, 여행 당긴 아저씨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오알람인가 영알람인가
<laughs> 영알남이다, 영알남.
아.
바뀐 것 같은데.
알아?
아, 저, 저 유튜브로 안 봐.
근데 덴마크에는 한국인이 몇 분 사세요?
유학생 뭐 워킹 홀리데이 하면은 한, 한 오백 명?
그러면 커뮤니티가 뭐가 없겠어요?
아, 있어.
있어요.
조직은 다 돼 있어요.
코리아 클럽이라고 그 입양
네.
입양아 협회.
아이들 있잖아요.
와.
오, 아, 약간 뿌리를 찾는 느낌인가요, 그분들은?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사업 진행이 그쪽으로 돼가 있지.
어.
홀트, 홀트.
홀트?
홀트 알죠?
몰라요.
몰라요?
네, 홀트?
옛날에 박정희 때 홀트 아동복지 해외로 입양하는 거는 그 홀트에서 이제 전문적으로 맡아서 했는데 아무래도 뭐 사업하다 보면 이제 비리가 있지. 근데 여기 애들이 이제 그, 그런 걸 찾아서 재판 걸고 소, 소송하는 거지.
음,
자료 다 찾아갖고 소송하고 이제 이런 거를 얘네들이 해.
음.
다른 애들은 안 해. 세계 한인협회 그 회장이 덴마크 사람이고 덴마크 입양아예요. 여기가 이제 그 저 입양아 본국이니까 잘못된 거 바로 잡고 소송하고
조직이 활발하네요. 예, 소수지만 그래도 활발하네요.
오, 전혀 모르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갖고
오.
입양이라는 카테고리는 우리 생각도 못 했잖아요.
네, 그분들랑도 뭐 되게 대화해보고 싶다.
얘네들 파워가 엄청 많아.
어, 맛있다.
음.
한국 가서 막 피 뽑아 디엔에이 막, 막 경찰서에 맡겨 막 여기저기 수소문해서 이제 그 뿌리 찾기 운동 찾는 확률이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어. 어, 근데 그거 도와줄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야, 근데 그거 너무 아름다운 일이다.
그럼 진짜 미쳤지.
그 유튜브 식당인가 뭔가 그 기획보다 훨씬 좋아.
예?
응? 난 그거 참여 안 했으니까 뭐. 별로야 그거.
나라 소개하고 음식 소개하고 이제 이런 거 많이 하죠.
그거 이용해서 여자를 만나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전 세계 그냥.
그거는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저도 그래서 같이 다녀요.
<laughs>
그러니까
좋으니까.
결혼해야 되잖아요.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제일 좋아하는.
네, 맞아요.
음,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아우, 맛있다. 아, 이거 다 채워지는 느낌. 그거 어떡하냐. 내일부터는 다시 no 고추, no 마늘. 육개장 맛있다는 평 엄청 많던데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조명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싱거워 보이거든요, 그냥 보기에는. 근데 엄청 진해요. 깊지 않아요, 되게 뭐 우린 것처럼. 제육 스타일이 요새 제육 스타일은 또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에 먹어봤을 법한 제육 스타일이야.
음.
다 기사식당 그런 데, 그런 데서 기다릴 수 있는 제육.
음, 맞아.
아, 육개장 맛있다.
체감상 지금 한 일 년 만에 한식 먹는 느낌이야.
한 삼 일 됐거든? 덴마크를 당해, 당해가지고 그런 쪽으로는 뭐 얘기 언급할 자격도 없고 그렇긴 한데, 이 입양되는 분이 이 뿌리를 찾는다는 게 뭔가 조금이라도 뭔가 해주고 싶다. 우리는 매일 가족을 볼 수 있는, 아니면 가족이랑 통화할 수 있는 환경인데 이분들은 그 우리의 일상을 못 하시는 분들이잖아. 아 진짜 이거 만약에 한 명이라도 찾지 않아?
뉴스에 나오겠다. 영적 의미네, 영적 의미. 근데 만약에 부모님을 찾으면, 아, 근데 맛있다.
야 그거 미친 거야.
요새 해외는 한식당도 잘 못하면 못 살아남아서. 그냥 이런 느낌. 제가 도움을 드린다 그러면 조금 과장이고 사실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싶어서.
조금이라도 해서 만약에 만나게 해드릴 수 있는 뭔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희는 너무 행복한 일이잖아요.
예.
그 홀트 거기에서 그 서류 자체를 잘못했잖아요.
예. 예.
소송 관계가 있고 막 그래요, 지금.
음.
한국의 유튜버가 뭘 할 수 있을까요?
근데 혹시 이분은 찾으셨나요? 가, 가족분들을?
못 찾았대요. 그 와이프도 입양인, 입양, 입양 친구인데 그
그래갖고
음.
친구도 못 찾아.
한국하고 그 지금 현재 소송 중이고 막 여기에 한 만 명? 덴마크에만 만 명 정도.
입양, 입양 출신이 만 명이 있어요?
지금
예.
<gasps>
그리고 여기에 딸린 그 섬에 페로아일랜드라고 있잖아요. 거기에도 있어요.
거기까지 입양 갔다라고 난 상상도 못해.
그럼 최근에도 입양이,
세상에. 덴마크 정부에서 금지시켰어. 입양의 협회 애들이 정부하고 싸우고 한국 정부하고 싸우고 그 홀트 애들 고소하고 하면서 이게 이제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니까 아 그러면 한국에서는 입양을 금지시키겠다 해서 지금 전면 금지돼 있어.
아, 이미지가.
덴마크 정부에서도 옛날에 입양할 때는 선의에 의해서 한 건데 입양을 한 건데
그쵸, 받아준 느낌이니까.
이 상황에서는 돈을 얼마 받고 이런 것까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아,
전 세계적으로 한 이십, 한 육만 명이 입양이 돼. 내가 노르웨이 연어 쓰는데 저쪽 식당에서 먹는 연어하고 내 연어하고 또 틀려.
노르웨이 연어 마, 맛있냐 물어봐서 지금 사장님들이 두 분이나 지금 연어 해주시려고.
그게 한국식으로 뭐 초장이나 뭐 와사비 간장 찍어 먹는 게 이게 아니고 뜨거운 밥하고
아,
뜨거운 밥이요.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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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들어가.
아, 우와, 이-
와사비 살짝 올리고 그 연어 한쪽 간장에 푹. 글쎄 입에 맞으면 다행인데
우와. <laughs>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씹을수록 좋아요.
노르웨이 연어니까 그렇게 상상을 하시고 드시면 돼요.
다행이에요.
이건 진짜 밥 세 공기 먹어.
연어 그 비린 향이 아예 없는데요? 아예 없어요.
안 나죠? 안
네.
아, 그게 없네.
나죠? 응.
음, 음. 참치 같아. 오도로 같아, 오도로.
그치. 그게 크게
페로제가 여기 있어. 구십 년대 이민을 시작.
팔십구 년도부터
팔십구 년도에 이민을 시작. 여기서 이민을 여기서 시작했다고.
이민을 거기로 간 거지.
우리가
두 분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예? 아니, 어쩌다 저기까지 가셨어요? 배가 잘못 가서 <laughs> 저기서 저기 뭐가 있어요?
거기는 어업이 구십 퍼센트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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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엄청 작은 어촌 마을일 것 같은데 이민을 여기서 시작하셨다고요?
네.
아니 팔십구 년도는 도쿄에 유학을 간다고 해도 힘들었을 때야. 근데 저 섬에서
취업으로 갔어요.
취업을 갔어요.
어, 어떤 취업이 있었어요, 저게?
그 어업이죠. 거기에 일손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와. 아, 약간 골뱅이잡이 그런 거, 그런 느낌. 영국에 그 있, 있거든. 염전에 어, 그 일손 필요한 그런 그런 느낌이네.
그런 느낌이죠.
일본에선 그걸 이제 특정 기능 비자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어 근데 위치를 보면 지금 말이 안 돼.
아, 덴마크령이구나, 거기가.
지도로 봤을 때.
어, 아이슬란드랑 어, 오.
어, 오른쪽 아이슬란드 오른쪽. 진짜 대단하시네요.
아, 전 팔십구 년도라는 게 솔직히 믿기지가 않아요.
말도 안 된다.
아니 근데 진짜 저 처음 들어봐 이런 역사.
아니 요거 이천구 년도라 그래도 못 믿어요?
어,
이천십일 년도에 갔다고 얘가 그렇게 요즘 유학이 유학이냐 막 이러거든요.
이천십. 그러니까 이거를 이천이 년도에 이걸 시작했어요.
그거보다 십 년. 아니 그거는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비행기를 네 번을 갈아탔다.
와.
입양하는 사람 조건이 한 달에 얼마만큼의 수입이 되느냐에 따라서 입양이 결정되고 안 되고 정부에서 그걸 해줬어.
그럼 꽤나 중산층 이상의.
중산층 이상 돈 버는 사람들만 정부에서 허가를 해준 거야.
음.
성격을 보면 애들이 하나같이 다 발랄하게 다 잘 살았어. 근데 내가 또 반대로 생각을 해봐. 얘네들이 한국에서 자랐다면은 저 미소를 지금 지을 수 있을까? 그 여기 오면은 게을러진다니까. 다 해주니까.
거기 섬을 딱 갔는데 거기 사람하고 똑같이 돈을 주는 거야.
나는 더 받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생선을 잘라야 된다는 거에 비참했는데
아니 두 분은 처음에 그러면 팔십구 년도에 갔을 때에 그때 연세가 어, 몇, 몇 살?
스물여섯, 일곱, 여덟.
나 스물여덟.
아, 와 어떻게 그렇게 큰 결심을 그 나이에 할 수 있죠?
덴마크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야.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어도 안 보여.
장관들이 자전거 타고 출퇴근하는 게 말이 돼?
돈 많다고 막 이렇게 하잖아. 그럼 여기 와서는 이, 이 대상이 되는 거야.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그래. 일주일에 세 번을 애들을 다 바깥으로 끌고 나가.
저 어렸을 때도 저희 학교 선생님께서 축구는 꼭 해야 된다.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어요. 축구는 꼭 해야 된다 해서 축구 시간을 한 시간씩 했는데 그거 가지고 부모님들이 쫓아와가지고 난리를 친 거야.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왜 축구 시간을 만드냐고. 애 이따 학원 가야 되는데 축구하면 학원 가서 존다고 막 그런 느낌이었어.
어, 이 얘기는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는 와.
이야, 제육볶음 가격이랑 맛, 맛 보러 갔다가. 우와, 무슨 일이야. 아우, 나 지금 뭐 꿈꾼 거 같아. 어떻게 된 거야?
나는 솔직히 내 자신이 너무 한심했어. 바보 같구나, 부족하구나. 진짜 느낀 게 뭐냐면 솔직히 맨 처음은 그냥 한식당 코리안 푸드 뭐 이렇게 구글 검색하면 나오니까. 음. 근데 한식당이래. 근데 이름이 사쿠라야. 아, 키키키키키. 여기 수준 한식이라는데 결국 사쿠라라고 써야 한식에 대한 이해도 없고 그냥 사쿠라라는 이름으로 사기친다. 그거는 솔직히 세계 인식은 어쩔 수 없으니까. 사쿠라는 알아도 벚꽃은 모르는 어, 그럼.
일본 얻어가서 한식을 사이드로 판다. 난 제육볶음 육만 원?
에, 근데 알고 보니 그 영국 위에 있는 아이슬란드 오른쪽에 있는 페로 제도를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이민 간 분들이 정말 힘들게 힘들게 살아서 거기를 떠난 다음 처음 일하시고 이제 지금의 사모님이 예.
일하시다가 차곡차곡차곡 점점 쌓아 올려서
어, 인수하는 과정에서 거기가 이름이 애초에 사쿠라였고, 예.
어, 그 주인이 그 부탁을 했대요. 주인이 일본 분이시니까 그래도 내 가게니까 주는 조건으로 사쿠라는 버리지 말아줘라 해가지고 아, 일식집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그러니까 그쵸. 예. 한국의 그 영혼은 버릴 수 없으니 거기 한국 음식을 더하기 시작한 데가 지금의 사쿠라였고, 근데 사쿠라만 하면 자기들은 한국인이니까 옆에 벚꽃이라는 한국어도 썼다. 와, 나는 진짜 그거 듣고 난 정말 병신이구나. 어, 난 진짜 너무 미안하더라고. 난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 자체가 그 역시 사람 말 들어봐야 되는데 난 또 내 맘대로 판단을 한 거야.
어. 어.
와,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심지어 남들한테 보이는 직업을 하고 있으니 이따위로 생각한 거야. 와, 나 너무 반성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고작 이런 거를 그냥 유튜브 각 정도로만 해석을 하고. 그래서 사실 저희는 그러려고 한 거예요. 저희가 제육볶음 육만 원이니까 이제 한국인 yes, yes, baby.
어.
Yeah, we got a night. We got a night. Baby, 아, 예.
생각이 진짜 많아지는 식사였다.
외국에서 살아보기까지 했고 한식당에서 알바까지도 해봤는데 내가 아직도 겨우 이따위 생각밖에 못했는가에 대한 너무 큰 반성이었습니다. 그죠? 메인은 그냥 이게 육만 원이 나온다? 허, 물가 뭐 이거였죠. 이것밖에 안 되는 거는 어렸을 때 교육을 잘못해준 저희 부모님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와, 내가 왜 이거밖에 안 될까요? 와, 나 진짜 너희 부모님도 잘못했다. 어.
맞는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둘 다 부모님이 잘못했다.
선생님 잘못은 아닌 것 같아, 확실히.
어, 그치, 학교 선생님이
선생님은 이러지 말라 그랬거든. 어, 잠깐 다녀가신 것 같아, 선생님들이.
진짜 저희 나대지 말라고.
어.
난 얘기 들으면서 진짜 나 눈물을 참았다니까. 오, what's up?
How are you?
Yesterday. Oh, <laughs> you yesterday card, credit card.
How are you? Oh yeah. Oh yeah, yeah, yeah,
아니지 않아요?
Yeah, credit card.
yeah.
Yeah,
아, 맞아요?
Thank you. Yeah, yeah, yeah.
yeah, yeah. I know that. I know.
아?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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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cigarette maybe. Thank you.
Yeah, yeah. 야, 이건 진짜 카르마야. 지금 인사한 거 설명해줘. 와, 야, 이거 돌았네.
그 저희 숙소에서 저희들이 이제 맥주 마시면서 하루를 정리하다가 방금 인사한 저 사람이 원래 우리 옆에서 앉아서 뭐 핸드폰을 보고 있었어요. 근데 갔대요.
음, 음. 어제 토트넘 유니폼 입고 있었거든요. 예.
어, 그래가지고 내가 와서 아 그래요? 그런 사람 있었어요? 걔 옆에 앉아 있었잖아 하고 걔 자리를 봤지.
맞아, 맞아. 아, 네.
근데 카드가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농담 삼아 나쁜 얘기를 했어요. 그거 어차피 외국이니까 우리도 옛날에 당한 게 있으니까 한번 해주자고.
아,
저 카드 갖다가 세븐일레븐 가가지고 물가도 비싼데 콜라 하나 사 먹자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농담 삼아 그렇게 하고 굳이 뭐 외국까지 나와서 귀찮게 뭘 그러냐 했다가 생각해보니까 찾아줘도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리셉션 갖다 주자라고 했다가 저분이 자리를 옮긴 거였더라고.
와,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갖다 줬죠. 갖다 주고 오면서 우리가 한 얘기가 내일 좋은 일이 있을 거야 <laughs> 우리끼리 그랬지. 그래서 이 한식당에 왔다고 우리는 믿고 있고, 그리고 갑자기 <laughs> 와가지고
이거 하고 이거 리- 마지막 리뷰하고 하는데 진짜 이게 걸어서 오는 게 뭐야? 난 내가 꿈꾸는 줄 알았어.
이 세상은 시스템이야.
어.
내가 봤을 때 코딩했어 우리가 지금 방금.
이거 그거야? 그, 어.
매트릭스. 방금 여기 전자기장으로 그 보였거든. 밖에 나갔다 올 뻔했거든.
걸어왔으면 제가 아니 그냥 갑자기 등장한 거지. 앞에서 그냥 숭 하면서 <laughs> 매트리스 그 숫자 나오면서 숭 등장.
<laughs>
아니 어제 만난 사람이 지금 여기 그냥 길거리에서 지금 왜 나오냐고요.
어제부터 입력값이었나 보다.
우리가 입력값을 뒤튼 거야.
크레딧 카드를 주워줌으로써 크레딧 카드 떨군 게 애초에 오류가 났던 거고, 그 오류를 근데 복구를 이상하게 시켜버렸네.
아, 줌으로써. 어, 오류가 났던 거지. 어, 우리가 이상한 버그를 쓴 거야 지금.
어.
운영자께서 보고 계시면 진짜 미안합니다. 이건 우리 의도가 아닌데 우리가 모든 걸 알았다고는 판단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자님 지성, 이게 진짜 이게 있나봐요 여러분. 어제 또 만났던 사람이 갑자기 왜 지나가며 그 한식당에 얘기를 끝나자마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왜 등장하냐. 그리고 여기는 저희 그냥 빛 밝아가지고 여기 앉은 거고.
<laughs> 제육볶음은 실제로 삼만 육천 원이었다.
영적이라고 하면 좀 오바인 것 같고,
아, 나, 나 방금 머리, 머릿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어. 영적 영역이 있구나.
어제 그 사람이 내 앞에 또 펼쳐져. 난 진짜
어디서 리젠된 느낌이잖아요.
아 분명히 앞에 없었어. 어, 우리 앞길을 어떻게 해야 돼? 더 이상은 들어오시면 안 돼요. 신이 있다면 묘합니다. 묘한 나라예요. 저기 음산한 느낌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여기까지입니다. 코펜하겐이었습니다.
이, 이건 뭐야? 제목이 뭐야? 한식당 리뷰도 아니잖아. <laughs> 한식당 리뷰가 아니잖아. 이거 뭔데?
접신한 날.
아이 아니야.